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일 금요일 KTN 뉴스입니다. 조지아주에서 대선 투표 수작업 재검표가 마무리됐습니다. 주 내무부 라펜스버거 장관은 이번 감사 기간 동안 재검표가 진행됐으며 그 최종 결과 광범위한 투표 사기나 부정행위가 없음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라펜스버거 장관이 작성한 감사 보고서에 따르면 조지아주에서 바이든 후보가 최종 승리했음을 재확인했습니다. 조지아 선거를 관리하는 주 내무부는 지난 십삼 일부터 일주일에 걸쳐 백오십구 개 카운티에서 모든 투표용지를 수작업으로 재검표하도록 감사를 실시했습니다. 감사 기간을 통해 진행된 재검표 최종 결과 바이든 후보는 트럼프 후보에게 만 이천이백팔십사 표로 앞선 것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이는 종전 개표 결과 만 사천백오십육 표와는 영 점 일 퍼센트 차이를 보이고 있으나 최종 결과에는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지지자를 비롯해 캠페인 법무팀에서는 이번 감사 결과에 대해 신뢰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애틀란타시에서 공화당원이 부재자 우편투표 절차를 관찰할 수 없게 했으며 수많은 이중투표자의 증거 자료가 있다는 주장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트럼프 캠페인 법무팀은 법정 소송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는 내일인 이십일 일 오후 다섯 시까지 대통령 선거인단 열여섯 명을 인증해야 합니다. 귀넷 카운티 대중교통 확장 계획안이 지난 십일월 선거에서 매우 적은 표차로 주민투표를 통과하지 못한 바 있는데요. 샬럿 내시 현 귀넷 카운티 의장은 이와 관련해 재검표를 신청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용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샬럿 내시 귀넷 커미셔너 의장은 대중교통 확장 계획의 투표 결과에 대해 재검표를 신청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귀넷 카운티의 대중교통 확장 계획은 이번 대선에 주민투표 안건으로 포함되었습니다. 하지만 찬성 사십구 점 팔칠 퍼센트, 반대 오십 점 십삼 퍼센트로 영 점 이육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통과에 실패했습니다. 찬반의 득표율 차이가 재검표를 신청할 수 있을 정도로 적은 만큼 귀넷 카운티 정부가 재검표를 신청할 것인가에 대해 관심이 모아지고 있었습니다. 내시 의장은 귀넷 선관위 직원들을 신뢰하고 있으며 재검표를 진행해도 결과가 바뀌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차기 귀넷 커미셔너 의장으로 당선된 니콜 러브 핸드릭슨 당선인이 귀넷의 대중교통을 확장하는 것에 대해 지지를 표했던 바 있는데, 대중교통을 확장하기 위해 추가적인 세금을 지불하는 것에 대해 주민들이 반대 의견을 나타내고 있는 만큼 핸드릭슨 당선인이 대중교통을 확장하기 위해 어떤 조치를 취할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선거 감사의 일환으로 진행됐던 수작업 재검표 결과 귀넷 카운티에서 일 차 공식 집계 결과보다 약 천팔백여 표가 더 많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공식 결과에 비해 트럼프 대통령은 구백사십팔 표, 바이든 당선인은 육백육십삼 표가 더 많았습니다. 귀넷 카운티 선관위 측은 감사 과정에서 집계되지 않은 투표용지가 발견된 적은 없으며 재검표 결과 공식 결과와 차이가 주로 인적 오류에 의한 것으로 보인다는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화이자사가 코로나십구 백신의 유효성이 구십오 퍼센트라는 최종 결과를 발표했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오늘 화이자사가 연방식약청 에프디에이에 코로나십구 백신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했습니다. 김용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화이자는 독일 바이오엔테크와 공동 연구한 코로나십구 백신에 대해 연방식약청 에프디에이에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으로는 최초로 에프디에이에 승인 절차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화이자는 이번 주 초 백신의 유효성이 구십오 퍼센트라는 최종 결과를 발표했던 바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자에서도 비슷한 유효성이 확인되었으며 심각한 부작용도 보고된 바 없습니다. 화이자 측은 에프디에이가 내달 중순에 긴급 사용을 승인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승인될 경우 곧바로 보급을 시작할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안으로 오천만의 투여분을 생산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천오백만 명이 백신을 접종받을 수 있는 분량입니다. 초기 생산분은 의료 종사자 등의 일선 근로자 혹은 고령자 등의 취약계층에게 우선적으로 접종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중간 결과에서 구십사 점 오 퍼센트의 유효성을 보인 모더나의 백신 또한 곧 에프디에이의 승인 절차를 신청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민주당은 화상으로 열린 의원총회를 통해 백십칠 대 의회 연방 하원의장 후보로 낸시 펠로시 현 하원의장을 선출했습니다. 내년 일월 초에 하원서 정식 선출 절차를 진행될 예정이지만 유임이 거의 확실시 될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하원의장에 선출되기 위해서는 하원 전체 의석의 과반수인 이백십팔 표를 득표해야 하는데 민주당은 이미 이번 선거에서 이백십구 석을 확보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공식 선출이 되면 펠로시 의장은 이 년 더 연방 하원을 이끌게 됩니다. 다음은 스포츠 소식입니다. 이번 주말 열리는 스포츠 소식을 배준경 기자가 종합했습니다.
애틀랜타 팔콘스가 이번 주 일요일 라이벌 뉴올리언스 세인츠를 상대합니다. 팔콘스와 세인츠는 같은 내셔널 풋볼 컨퍼런스 남부지구 소속입니다. 세인츠는 칠 승 이 패로 지구 일 위, 팔콘스는 삼 승 육 패로 지구 삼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작년 맞붙었던 두 번의 경기에서는 일 승 일 패로 호각세를 이루었고 이번 시즌 맞붙을 두 번의 경기는 이번 일요일과 십이월 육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팔콘스의 대표 와이드 리시버 훌리오 존스는 기자회견에서 팔콘스의 최대 라이벌 세인츠를 상대할 때면 피가 끓는다고 말했습니다. 팔콘스의 주전 쿼터백인 맷 라이언은 인터뷰를 통해 세인츠의 드류 브리즈의 부상에 대해 안부 인사를 전하며 여태까지 스무 번이 넘도록 서로를 상대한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더불어 이천구 년 세인츠의 수비와 현재 세인츠의 수비를 비교하며 수비 능력을 경계했습니다. 이번 일요일 경기는 뉴올리언스 세인츠의 홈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지난 수요일 이천이십 엔비에이 드래프트가 열렸습니다. 애틀랜타 호크스는 육 순위 지명권을 유에스씨 출신 오니에카 오콩우에게 행사하며 센터 포지션을 보강했습니다. 오니에카 오콩우는 애틀랜타의 지명을 받은 후 가진 인터뷰에서 존 콜린스 그리고 클린트 카펠라와 같이 경기에 나서는 날을 기대하고 있다고 말하며 두 선수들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자신이 호흡을 맞출 준비가 되어 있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뒤이어 이 라운드 오십 순위 지명권으로는 엘에스유의 가드 스카일러 메이스를 지명했습니다. 스카일러 메이스는 대학 무대에서 사 년을 보내며 일반적인 one and done, 즉 대학 일 년 후 엔비에이 드래프트에 참가하는 방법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메이스는 호크스의 유망한 가드진들과 선의의 경쟁을 펼칠 예정입니다. 현재 호크스 주전 가드진은 가장 촉망받는 트레이 영을 비롯해 케빈 허더 그리고 캠 레디쉬까지 세 명 모두 갓 이십 대에 진입한 선수들입니다. 야후스포츠의 크리스 헤인스에 따르면 호크스는 이번 프리에이전트 시장에서 엘에이 레이커스와의 계약이 끝난 베테랑 가드 라존 론도 그리고 스트레치 포워드인 다닐로 갈리나리를 영입하려 한다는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더불어 보스턴 셀틱스의 고든 헤이워드를 영입하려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호크스는 이천십칠 년 열아홉 번째 픽으로 존 콜린스를, 이천십팔 년 다섯 번째 픽으로 트레이 영을, 열아홉 번째 픽으로는 케빈 허더를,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드래프트 트레이드를 통해 사 순위로 지명된 디안드레 헌터를 영입한 후 이어진 십 순위에서 캠 레디쉬를 지명하며 리빌딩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십이월에 열릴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시즌을 앞두고 이들을 도울 베테랑 선수들 계약에 적극적으로 나서며 현재 보유한 프랜차이즈 선수들을 필두로 플레이오프에 도전할 계획으로 보입니다. 조지아주의 골프 열기가 아직 식지 않고 있습니다. 어거스타에서 열린 마스터스가 지난주 더스틴 존슨의 우승과 임성재 선수의 준우승으로 마무리된 가운데 조지아주 시아일랜드에서는 현재 피지에이 투어 알에스엠 클래식이 열리고 있습니다. 현재 선두권은 카밀로 비에가스, 로버트 스트랩, 그리고 브론슨 버군이 형성하고 있습니다. 한국계 선수로는 존 허, 더그 김, 임성재, 그리고 최경주 선수 등이 출전했습니다. 임성재 선수는 첫 라운드를 이분파로 마치며 마스터스 준우승의 기세와는 달리 다소 주춤한 모습입니다.
최경주 선수는 이번 시즌 출전한 세 번의 투어 경기에서 세 번 모두 컷에 들지 못했습니다. 이번 알에스엠 클래식에서 시즌 첫 컷 통과를 할 수 있을지 최경주 선수의 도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에이티피 파이널 준결승전 대진이 완성되었습니다. 내일인 이십일일 토요일 다닐 메드베데프와 라파엘 나달이 맞붙고 도미닉 티엠과 노박 조코비치가 맞붙습니다. 세계 랭킹 일 위인 조코비치는 세계 랭킹 삼 위의 도미닉 티엠에게 칠 승 사 패의 상대 성적 우위를 보이고 있지만 티엠이 이번 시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치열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세계 랭킹 이 위와 사 위인 나달과 메드베데프는 삼 대 영의 상대 성적으로 메드베데프가 나달을 이번에는 넘을 수 있을지 테니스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KTN 뉴스 배준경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 미국의 일일 신규 사망자가 오월 이후 최초로 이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오늘의 코로나십구 현황을 김용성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이십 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천이백이십이만 육천삼십이 명, 누적 사망자는 이십오만 구천칠백이 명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십구만 이천이백사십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이천육십오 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텍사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일리노이, 뉴욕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뉴욕, 텍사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뉴저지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주 보건당국의 오후 두 시 오십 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삼십구만 구천사백십 명, 누적 사망자는 팔천오백구십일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이천팔백팔십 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이십육 명 증가했습니다. 항원 검사 양성 판정자는 누적 사만 천백팔십오 명, 신규 칠백오십이 명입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삼만 오천삼백사십삼 명, 누적 사망자는 육백오십사 명입니다. 십구 일에서 이십 일 사이에 신규 확진 환자는 이백오십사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한 명 늘었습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삼만 사천육백삼십사 명, 누적 사망자는 사백칠십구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이백삼십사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한 명 늘었습니다. 캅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이만 사천구백오십칠 명, 누적 사망자는 사백팔십칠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이백육 명 늘었고 사망자는 한 명 늘었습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이십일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수고하셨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